안녕하세요, 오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날입니다.
오늘은 그 리멘트랑 저번에 못 열어본 거, 그리고 귀칼이랑 산리오랑, 그리고 여기 팝마트에서 산 거, 그리고 요거 산 거까지, 가챠까지 보여드리는 오마카세 맛집 열어보겠습니다. 그럼 귀멸의 칼날부터 열어보도록 하죠. 라인업은 요렇게 총 12종이고 여기 시크릿이 있는데 이거는 렌고쿠 쿄주로입니다. 갖고 싶은 건 아무래도 여기 주인공 3인방이랑 그리고 네즈코. 사실 주인공은 이 둘이긴 한데 여튼 요렇게 넷 뽑고 싶습니다. 이야! 제니츠 하나 둘 셋. 아!
아, 어?
오!
어?
오!
아, 스포 당했어.
짠! 이노스케 일륜도랑 열어보도록 하죠. 이노스케? 하나 둘 셋. 이노스케는 4월 22일생이죠. 그래서 탄생화는 과꽃이라고 합니다. 숑. 이번에 귀멸의 칼날 요 피규어는 탄생화가 테마죠.
그 캐릭터 생일들의 탄생화를 테마로 요 피규어를 출시를 했고요.
그래서 이노스케는 4월 22일생이라서 그 해당하는 탄생화인 과꽃이 메인이 되었어요. 이야! 빨리 열어.
하나, 하나, 둘, 짠!
<laughs> 아, 제니츠! 제니츠 나왔다! 제니츠는 9월 3일 생일이고 탄생화는 마거리트입니다. 보면 눈 감고 있는 거 너무 귀엽죠?
얘는 칼이 없네요.
얘는 칼이 없을 리가 없는데 얘는 손에 그냥 그 꽃을 들고 있고 네즈코를 아주 귀찮게 따라다니는 그런 친구입니다. 그리고 다들 막 전령을 까마귀로 삼고 있는데 제니츠는 전령이 요 약간 하찮고 통통한 참새죠. 그래서 아주 짹짹거리면서 따라다니더군요. 네즈코짱!
다음 박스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뭐? 음주 나왔다, 음주. 뭐야?
뭐야 이거 뭐 부서졌는데?
뭐? 벌써? 헉! 부서졌다. 이거 아니야? 칼?
아, 이거 칼이 이렇게 아작나서 왔습니다.
헉! 어떡해. 탱겐은 부인이 4명이나 있는 친구고 아주 화려함으로 무장한 친구죠. 지금은 아내 한 명의 그 부탁에 따라서 주를 그만뒀어요. 탈퇴를 했는데 이 친구의 생일은 10월 31일이에요. 그래서 탄생화는 칼라입니다. 열정이란 뜻을 가지고 있었나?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요.
얘는 닌자인가요?
닌자가 컨셉인 것 같아요.
닌자인데 화려한 닌자인가요?
화려함을 좋아하는, 화려함을 중시하는 그런 사나이죠.
닌자는 좀 조용히 다녀야 되는 사람 아닌가요?
근데 얘는 좀 나대도, 화려하게 나대도 이 녀석 워낙 센 녀석이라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 짱구 리멘트 해볼게요. 이게 짱구 카페고요. 이거 총 8종의 라인업이 있는데 이거 지난번에 짱구 쿠지 하면서 피규어 센터에서 자체 쿠지를 했는데 거기 6등상이 하나 나왔었어요.
6등상 맞아요.
네, 그 6등상으로 받은 리멘트입니다. 하나밖에 없지만 오픈해볼게요.
잠깐! 뭐 갖고 싶지? 5번 갖고 싶다.
뭐야? 부리부리 대마왕 피규어가 하나 있네.
부리부리 대마왕.
저는 4번이요.
4번! 4번도 귀엽다. 3번도 귀엽다.
4번 부리부리 햄버거. 하나, 둘, 셋.
어? 4번 나왔다.
이게 뭐죠?
이거 아니야?
아, 피자.
아, 피자네. 아, 4번인 줄 알았어.
피자네요.
아, 피자도 괜찮아.
네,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스티커랑 피자를 얹는 요 받침대, 파마산 치즈 통 같고 옆에 핫소스.
치즈다. 오.
근데 일본 사람들도 구성을 비슷하게 해서 먹나 보네요, 우리랑. 이런 류를 잘 안 사는 게 이 스티커 붙이기가 <laughs> 싫어가지고, 이 스티커에는 이제 신형만 씨랑 엄마가 그려져 있어요. 아빠는 치즈, 엄마는 핫소스. 부리부리 엉덩이 모양으로 티슈 케이스 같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맞아요, 티슈 케이스. 그리고 산리오를 한번 열어볼게요. 히히, 히히.
지난번에 산리오
뽑은 게 리틀 트윈스타, 그리고 턱시도쌤이랑 포차코 이렇게 뽑았는데, 한교동 갖고 싶고 폼폼푸린 이렇게 두 개 갖고 싶어요.
리틀 트윈스타랑 포차코.
네. 교동이 하나, 둘, 셋. 뭐야? 하나, 둘, 셋. 아! <laughs> 스포 당해버렸어. 마이 멜로디. 네, 마이 멜로디도 귀엽지? 야. 귀여워. 뭐야, 케이크야? 여기 볼터치 살짝 돼 있는데요? 엄청 귀엽다.
이거 지금 생크림은, 생크림이 아니라 지금 케이크 보면 아직 제작 중이에요.
딸기 케이크? 맞아요. 딸기 케이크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옆에 사이드에 저거 뽁뽁 짜는 거 지금 돌려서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맞죠? 요렇게. 헉, 맞아. 연출 좋은데요? 이런 느낌?
딸기 한 개 더 얹고 뽁뽁 마무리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맞아. 헉, 50주년 너무 귀엽다. 실제로 보니까 더 귀엽네요.
근데 이번에는 시크릿 나올 때 됐어.
쿠로미 뽑아도 둘이 세트니까 잘 어울리고 피아노도 좋고 다 좋은데?
하나, 둘, 셋.
뭐?
어?
<laughs> 어?
어? 아니, 한 박스에서 왜 중복이 나오지?
어? 왜지? 이거 어떻게 된 일이지?
야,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왜?
이게 그 매장에 오픈해놓고 파는 박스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한 개, 두 개씩 이렇게 뽑아서 사가는데, 원래는 그게 다 소진이 돼야 새 박스를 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16일부터 그냥 빈자리를 이 다음 박스를 오픈해서 메꿔놓는다고 했어요.
메꾸는군요. 왜요?
그래서 이게 나온 것 같은데.
아, 열받아.
그 라부부 요새 제일 핫하죠. 라부부랑 원피스랑 핫한 것끼리 콜라보를 했어요.
라인업은 이제 루피 해적단의 선원 10명이랑 루피의 의형제 사보랑 친구 트리팔가로우, 그리고 시크릿은 루피 기어 5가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얘도 중복 나오는 거 아니겠죠? 아, 제발. 비닐이 너무 귀여운데요?
비닐 너무 귀여운데요, 라부.
콜라보가 안 낸 라부부 비닐에 쌓여져 있네요. 하나, 둘, 셋.
쌍디 나왔다. 왜 쌍디?
오, 쌍디? 오, 근데 왜 자꾸 쌍디 우리한테 들러붙는 거죠?
오. 몰라.
<laughs> 이렇게 구성품 있고요.
돈이에요?
이것도 열어볼게요. 요거는 이제 벨이죠. 얘네 원피스의 화폐단인데 그 현상금을 매길 때 무슨 몇억 베리 이렇게 매기잖아요. 그래서 그 1베리입니다. 이게 1베리 동전이 하나 나왔고요. 이렇게 받침대 같고, 그 얼마 전에 뽑은 피규어랑 복장이 똑같죠.
뭐야?
대신 담배는 안 물었네요. 다행히도. 이렇게
오. 근데 턱수염 좀 징그러워요.
코수염이랑 턱수염
턱수염이 너무 징그러워요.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귀도 이렇게 나와 있고.
너무 귀엽다.
오, 귀여운데? 라부부 좀 귀여운데요. 불도 이게 신발처럼 딱 예쁘게 신겨져요.
오, 귀여운데? 휴. 하나, 둘, 셋. 오, 진짜 뽑아버렸고.
오, 좋은데?
진짜 뽑아버렸죠? 오, 좋은데요? 왜 팔 기부스하고 있죠? 귀엽다.
부산행 마동석 아닌가요?
아, 너무 옛날인데요. <laughs> 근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봐. 쓱. 팔 깁스당했다. 너무 귀여운데? 이거 이렇게 다부진 주먹이 너무 귀여워요. 여기 밀짚 모자. 오, 너무 귀여운데요? 헉, 너무 잘 표현되어 있다.
오, 빨파노 저 색깔까지 깔끔한데?
빨카노 색깔 위에 이거 샌들까지 잘 표현돼 있어요. 너무 귀여운데? 이거 봐.
괜찮나? 오, 이거 루피는 성공인데?
완전 귀엽지? 루피 완전 성공인데요?
자, 마지막.
응, 우솝 이러네.
아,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우솝 괜찮아.
하나, 둘, 셋. 아, 남이네요.
아, 나미? 오.
그리고 오, 이렇게 딱 들고 있고, 얘도 2년 후의 모습이네요. 그래서 네, 맞아요.
2년 후에 성장해서 별사탕 들었어요?
얘는 그 항해산 날씨나 이런 거를 좀 조절을 해가지고 공격을 하고 막 그래요. 사실 없는 전투 능력이라고 봐야 되긴 하는데,
예? 날씨를 조정하면 제갈공명급 아닙니까?
아니요, 그 정도로 강력하게 조정하는 게 아니라 전기 충격기 정도 막 이렇게 번개 시릿해가지고, 요 들고 있는 게 크리마테트라고 뭐 원소를 살짝 조정하는 그런 느낌인데 아주 약한 바지.
아.
이거 제대로 입은 거 맞나요?
제대로 입은 것 같은데.
하지만 카드는 너무 귀엽지.
그리고 짠! 요거는 저희가 스컬판다를 한번 입문을 해보려고 한 개를 사왔어요. 맛만 한번 보려고. 스컬판다 시리즈 중에 현실세계 편이거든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시크릿은 144분의 1 확률이고, 제가 이게 뽑고 싶었던 거가 하나 있었는데 요 시계, 요게 귀엽더라고요. 실물로 봤을 때. 하나, 둘, 셋. 뭐?
뭐 이상한 놈 나왔는데요?
뭐야 이거. 이거 돌아가는데요?
뭐야 이게?
안에 들어있는 게 뭐죠?
뭐야 저거 너무 무서워. 뭐야?
이상한 공이랑 팔이 막 돌아가는데요?
아, 팔이네. 이게 팔이고, 아, 약간 마술 같은 건가? 이름 뭔데요?
이게 이름이 머천트네요. 머천트.
머천트.
그러면 이게 상인이네요. 상인.
이상한데? 아, 모자예요?
이렇게 모자인지 한번 열어볼게요.
응. 뭐야, 너무 무서운데?
이렇게 모자가 있고, <laughs> 이게 뭐지?
응. 뭐야?
이게 왜 머천트일까?
뭐?
이거 뭐 아톰도 아니고, 근데 다리는 약간 아톰 같고요.
맞아.
이거를 저희가 입문하려고 샀는데 쉽지 않네요.
쉽지 않다.
이게 기괴한데요.
너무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섭다고. 이토준지 같아.
약간 옛날에 꼭두각시 서커스에 나오는 캐릭터 같은.
<laughs> 그만해.
여러분 꼭두각시 서커스 보셨나요?
아, 너무 무섭다. 너무 무섭다.
꼭두각시 서커스에 나오는 자동 인형 같은데요.
너무 무섭네요. 그쯤 하죠.
그리고 다음으로 저희가 소개할 오마카세 메뉴는 짠! 가챠입니다.
오!
근데 무슨 가챠냐면 아주 디자인이 예쁜 녀석이죠.
다이스케?
다이스케 쿤도 이번에 재발매를 1탄, 아쉽게도 코끼리는 못 뽑았지만 나머지 5개는 다 확보를 했거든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열어볼까요?
네.
야! 이걸 막 뽑고 싶어서 찾아다니긴 했는데 계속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쵸? 근데 너무 귀여운데요? 펭귄?
펭귄이 제일 귀엽긴 해요, 사실.
펭귄이 제일 귀엽긴 해요. 자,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오, 아, <laughs> 이렇게 멍충멍충하다고. 아, 근데 왜 이렇게 길어요? <laughs> 부리가 너무 길다. 그치?
그게 이 다이스케 콘도님의 스타일 아닐까요?
근데 되게 이게 나무 같은데 또 돌 같기도 하고 목각인 듯 플라스틱인 듯 플라스틱이겠죠? 근데 되게 목각처럼 생겼다. 이 배빵빵도 너무 귀엽습니다.
팔뚝이 두껍네요.
귀여운데? 엄청 두껍다. 귀엽네요. 펭귄.
오, 이렇게 라인업 중에 두 번째인 쿠마거든요. 여기 책 읽고 있어.
책을 읽고 있어.
여기 보이시나요?
<laughs>
집이랑 달 그려져 있는데, 달이면 저
쓱.
<laughs> 그리고 귀도 한쪽은 네모고 한쪽은 반원이에요.
<laughs> 귀여운데? 발도 너무 귀엽.
만족스럽네요. 역시 다이스케 콘도.
<laughs> 야! 쓱싹. 짠! 오, 브라키오사우루스! 어떡하지? 나 펭귄보다 얘가 더 마음에 드네요. 네.
낙타 아닌가요?
<laughs> 근데 지금 잘 보면 뭔가 눈 높이가 좀 안 맞고요. 근데 아주 평온해 보입니다. 발 봐. <laughs>
발바닥도 있나요?
발바닥 없어요. 쓱. 너무 귀여운데? 멍충.
짠. 어떤 디자이너분 혼신의 힘을 다해서 디자인하신 거 아니에요, 이거? 이 웃는 얼굴. <laughs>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뭐지? 이거 부등호인가? 아, 근데 말미잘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아니겠죠? 귀여워요. 빠숑. 오! 얘는 하나죠, 하나? 하나는 꽃입니다. 쏭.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칙칙한데요, 색깔이?
<laughs> 저도요. 좀 예쁠 줄 알았는데.
좀 밝은 핑크인 줄 알았는데 좀 죽은 핑크인데?
그래서 모가지가 꺾여 있나 봐요. 얘도 약간 태양이랑 같은 재질인데? 약간 둘이 약간 닮았는데? 비슷해. 놈들은 비슷해. 짜란. 리바이, 디상 리바이 그 찻잔입니다. 찻잔이고 얘는 초코노코는 종류가 이렇게 많은데 얘는 그냥 리바이 시크릿을 샀거든요. 그래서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laughs> 둘, 셋. 아! <laughs> 안 돼! No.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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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바이 병장이고 청소하는 리바이입니다. 머리 두 번 이렇게 잘 쓰고 있고 가르마 잘 살아있고요. 약간 눈이 너무 꺼벙한데?
방금 약간 뇌진탕 살짝 와가지고
맞지? <laughs> 뭐, 뇌진탕에 걸린 리바이 못 참아, 안 돼. 그리고 손엔 약간 그 청소 도구인 먼지털이 같은 거 이렇게 지금 들고 있고, 어떡해, 너무 꺼벙하게 생겼어.
털이? 옆에 좀 너무 뒤에 있는 애들이 쟁쟁해가지고 좀 초라해 보이는데?
약간 퀄리티가 그럴 수 있어요. 오, 이제 벽 밖의 세계 요거 디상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는 리바이가 잡고 있는 찻잔입니다.
이게 뭐죠?
열어보죠!
어?
오, 이렇게 되게 섬세하게 써있다.
받침이 있네?
당연하죠. 찻잔이니까요. <laughs> 오, 이렇게 생겼고요. 방금 떨굴 뻔했어. 오, 이런 느낌으로 열어지는군요. 그래서 리바이가 홍차를 먹을 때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이렇게 잡아서 일반적으로 이렇게 마시지는 않고 컵 주둥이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홍차를 마시거든요.
자기 이름이랑 생일 써놓는 괴인인가요?
아니라니까요. <laughs> 답답하네 정말. 아무튼 이렇게 리바이 홍차 찻잔이랑 찻잔 세트랑 어떻게 <laughs> 뇌진탕 많이 오시네. 홍차 찻잔 세트였습니다.
짠!
짠! 오늘 저희가 팝마트랑 다이스케랑 그리고 리바이 산 거, 구입한 거 요거 저희가 오마카세 형식으로 살펴봤는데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을까요?
일단 라부부를 저희가 처음으로 도전을 해본 거잖아요.
맞아요.
근데 특히나 루피 나온 거. 루피 나온 게 아주 마음에 들었고요.
그리고 저는 귀칼에 저기 제니츠가 뽑힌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오늘 저희가 준비한 굿즈 오마카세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번에 저희는 더 재밌는 영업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